안녕하세요. 생활자전거 이야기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한번 나와봤어요, 여러분들. 살짝 손끝이 L이라고 L이라고 해야 되나? 발끝하고 탈만합니다. 진짜 오랜만입니다. 자전거는. 아, 그동안 자전거 타고 싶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꽃샘추위 한두 번만 오면 이제 개나리가 올라오고 그러다 보면 이제 자전거 딱 타기 좋은 그런 계절이 이제 돌아오죠. 아, 꽤 힘드네. 오랜만에 나왔더니 아, 이런 언덕배기도 그동안 근육이 다 자전거 근육에서 등산하는 근육으로 빠져서 그런 건지 오르막만 나오면 다리가 아파. 아, 근데 자전거도 지금 타고 있는 똥티비가 이제 더 이상 이제 기동하는데 좀 에, 수명을 아무래도 다 한 것 같아가지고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에, 기변을 할 때가 이제 온 거야. 십몇 년? 십오 년? 넘게 탄 것 같아. 십 년 넘게. 에, 버려야지 버려야지 하는데 아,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바꿔줘야 될 때도 온 것 같고 천천히 그냥 탈만은 한데 장거리를 가려고 하면은 찌그덕거리는 것도 많고 삐그덕거리는 것도 뭔가 전반적으로 어, 헐렁헐렁하고 소모품을 갈아서 타기에도 좀 애매하고 자전거 가격 이상으로 지금 오버하기도 하는 것 같고, 그렇다 소모품을 갈아가지고 타도 그렇게 컨디션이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아, 이제는 자전거가 자전거를 보내줄 때가 된 것 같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전거 권태기가 온 거지, 전문용어로 여러분들. 원래는 뭐 제 리뷰 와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전거를 바꿔주려고 그랬잖아요. 근데 작년에 내가 마음에 드는 자전거를 살라고 했더니 가격이 좀 떨어졌을 만한 할 것 같아서 조금 기다리고 또 새로운 자전거가 혹시 나오지 않을까 해서 기다렸는데, 자전거 자체가 구형이든 신형이든 자전거를 출고받는 게 오래 기다려야 돼. 자동차도 그렇고 이 자전거도 그렇고 살리까 바꿨을 때 한 일주일만 괜찮고 그 다음부터 똑같아져.
아, 씨발, 앞을 봐야지. 씨발 새끼 진짜 이 개 족같은 새끼. 저 트로트 귀신 하나 또 붙었네 또 옆에. 아, 뜰딱새끼 또 하나. 아, 시끄러워 씨. 이야기 해드리면서 아, 리뷰 마, 마무리 할게요. 오늘도 여러분들, 아, 시끄러워 씨발. 뭐 하는 거야 따라. 아니, 뭐 하는 거야.
왜 쫓아가는 건데?
아니, 그니까 왜 쫓아오는 거예요?
아니, 왜 따라가려고요?
아니, 그니까 왜 쫓아오는 건데요?
제가 저기 성력을 잘 쫓아가는 거예요.
아, 나 진짜 골 때리나 하지만. 아니, 노래는 노래대로 틀어놓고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막 따라다니고 그러면 안 돼요, 자전거 탈 때. 골 때리나 하지마네 진짜. 핏빨기 하려고 앉아있어요, 핏빨기. 시끄럽게 노래 틀어놓고. 아, 오늘 그냥 가지가지 하나 앞뒤로 그냥 씨.